키키키키키. 야, 레고 탁하면 진짜 너네 보면 내가 만드는 게 힘일걸? 제트팩이 막 움직여. 그래서 이렇게 조절해야 돼. 보여줄까? 그래, 보여줄게. 제트팩부터. 음, 어때? 어, 뭐, 어씨. 다른 모습 보여드림. 왜 소리 나지? 자, 어. 짜잔. 제트팩 업! 아! 너네가 한번 골라봐. 제트팩이 맨날 빠지는 타카대. 캐논포가 자꾸 부서진 타티. 아니, 타스. 그 다음, 어깨티비가 맨날 망가진 타티. 어, 이 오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 했지만, 마, 맨날 할, 한쪽이 부러지는 지면홀레. 누가 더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해주세요. 이만.